내가 맞춰볼게. 무슨 과자 먹는지. 쿠키.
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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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쿠키 샌드.
땅콩 샌드.
그래, 그게 내가 말한 게 그거야. 맞지? 어. 이번에 다른 거 먹고 와봐요. 맞춰볼게. <laughs> 아, 먹었어.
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
자, 기다려봐. 어, 뭐야? 물인데?
아니야, 씹고 있어.
오케이, 나 이거 알아.
소보로, 소보로.
소보로야? 아니야?
어리.
아이비? 아, 잠깐 기다려봐. 나한테 기회를 줘. 아, 그거!
진짜 거짓말. 땅콩 샌드밖에 냄새밖에 안 나.
또, 또, 또 땅콩 샌드야?
소보로.
와, 뭐야, 왜 아니라고 그래요, 언니?
내가 이거 봤잖아.
그거 내, 뭐 어때, 내 눈인데.
그럼 다, 다시 먹고 와봐요. <laughs> 아, 일로 와봐.
먹었어?
뭔가 이, 아, 과자 아닌데?
언니, 소보로.
어?
언니, 아이비 먹었지?
아니, 아니야. 쿠크다스! 쿠크다스!
샌드, 샌드, 샌드. 좀 딱딱한 거야.
땅콩 샌드, 땅콩 샌드. 또 땅콩 샌드. <laughs> 취향 확고하네, 진짜.
야.
난 쿠키를 사랑하니까.
또 올게요. 안녕.